자, 율촌화학 봅시다. 여러분, 이 거래 많이 터졌죠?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공부 한번 시켜드리는 거예요. 이거 거래가 터진 음봉이죠. 거래 터진 음봉. 교과서에서 말할 때 도망가야 돼요. 무조건 도망가는 거예요. 거기다 윗꼬리까지 출연했죠. 뉴스 터지고. 이거는 1,000원짜리 책에서도 나올 정도예요. 이렇게 되면 1,000원짜리 책에서도 나와야 돼요. 무조건 도망가. 빤스런이죠. 이 누가 봐도 그렇단 말이에요. 이게. 거래량 같은 건 필요가 없어요. 근데 이제 여기다 덧붙여 주는 거죠. 거래까지 터졌으니까 뭐 빤스런 해야 된다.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는 기관 투자자들이 쓰는 방법 중에 하나다. 당신들 주위에 기관 투자자가 없기 때문에 이런 걸 모를 수도 있지만, 근데 여기서 봤을 때는 거래량이라는 게 의미가 없어요, 사실은. 그럼 이게 요새 나온 기법이냐? 아니에요. 옛날에 썼던 거예요. 율촌학은 또 가죠. 이거 또 갑니다. 또 가는데 제가 주식을 학자처럼 본다고 그랬잖아요. 또 가고 안 가고도 중요하겠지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주식시장에서. 제가 나이가 먹고 살아보니까. 근데 어쨌든 기술적 분석도 잘해야지. 정말 이 뜨내기가 많아가지고 유튜브가 그 뜨내기들이 다 옛날에 제 방송 봤을 텐데. 자, ETF 개미 투자자들이 국내 증시는 하락 베팅, 채권은 상승 베팅. 그러니까 이게 이런 현상이 왜 나타나는지 제가 말씀드릴게요. 여기 지금 보면 뭐 말도 어려운 뭐 코덱스, 코스닥 레버리지 뭐 블라 블라 이게 나오는데, 그러니까 헤드라인만 봤을 때 ETF 개미 투자자들이 하락 베팅으로 간 건 유튜브 때문이에요. 다 아시겠지만. 그럼 채권 상승은 왜 베팅했냐? 이것도 유튜브죠. 근데 이 개인 투자자들이 자기들은 나름 똑똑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는 뭐 서울대생도 있을 거고 고졸도 있을 거고. 일단 여러분들 그걸 아셔야 돼요. 우리는 인간이에요. 일단 뭐 서울대생이고 서울대 할아버지고 인간이에요. 일단 지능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일단 이걸 기본 대전제로 갖고 가야 돼요. 여러분, 주식시장에선 서울대생이고 고졸이고 필요 없어요. 일단 지능이 낮아요. 주식을 할 때는 일단 누구나 주린이는. 그걸 일단 인정하고 나서 보면 이 상승 채권의 상승 베팅한 건 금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금리가 인하한다고 보는 거죠. 제가 말했지만 작년에 여의도 바닥에서 기관 투자자들 기본 잃은 게 조단위예요. 제일 조금 잃은 데가 5천억이에요. 제가 어디라고 말은 못하지만 왜 1조씩 잃었어요? 급격한 금리 상승하면서 채권 가격 똥값 됐죠. 근데 이제 금리 인하할 거다, 연준의 피벗이 나올 거다 하면서 채권이 지금 상승 베팅했는데 지금 또 죽는 거죠. 금리 또 6% 간다고 하죠. 채권은 또 작살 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자기들이 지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지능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제가 말하는 지능은 주식 DNA가 상당히 낮아요. 인간이 기본적으로. 왜냐하면 인간은 감정이 있기 때문에. 잘 들으세요. 이게 논문이 하나 있습니다. 서울대생이 쓴 논문이 있어요. 제가 구해서 봤는데 제목이 뭐냐면 개인 투자자는 왜 항상 주식 투자에서 망할 수밖에 없는가. 제가 여기다가 논문을 더 업그레이드 시키고 싶어요. 그거는 감정이 들어간 동물이기 때문에. 감정의 동물이기 때문에 이게 안 돼요. 일단 컨트롤이. 왜냐? 제가 이제 몇 가지 경우를 갖고 볼게요. 오늘 L&F가 올라갔어요. 4조 테슬라랑 공급 계약 때렸죠. 그리고 요새 에코프로가 엄청 올라갔죠. 엄청 올라갔어요. 에코프로가. 여러분들 단톡방 찾아보시면 알겠지만 이것도 제가 조정 줄 때 살 수 있으면 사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여기서. 근데 L&F를 제가 아까 말하니까 몇몇 분이 제가 지금 마이너스 1,000만 원이 난 주식이 있는데 선생님 제가 마이너스 500 나 있는 거 있는데 선생님 제가 현금이 3천만 원 있는데 이거 사도 되겠습니까? 몇 분이 딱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또 한 번 확신을 들었습니다. 아, 이건 개인 필패구나, 이 시장은. 그리고 나는 필승일 수밖에 없겠구나. 이게 변화, 제가 물어봤어요. 당신들 몇 년 했냐고 주식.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뭐 저는 뭐 예수도 부처도 안 믿지만 부처님 있으면 관세음보살, 예? 문수보살, 여러 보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보살들이 부처님을 못 따라가요. 왜 못 따라가겠습니까? 부처님이 염주 갖고 나무아미타불 계속 하는, 불경 외우는 동안 이 사람 어떻게 같이 같은 속도로 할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깨닫는 속도가 같다고 했을 때 이 레벨 차이, 이 벽의 차이는 넘을 수가 없는 거예요. 둘만의 관계를 봤을 때는 이 벽을 넘지를 못해요. 절대로. 같이 염주를 외는 속도로 갔을 때는 부처님을 따라잡을 수가 없죠. 근데 이분은 another level이잖아요. 그럼 이 사람들이 속세에서 봤을 땐 이 관세음보살, 문수보살, 사리보살, 무슨 보살들 다 대단한 사람인데, 그 예를 들어서 어디 설악산에 큰 절이 있는데 거기 뭐 주지가 있어. 이 사람이 아무리 염주를 막 100만 번 속도로 한다 한들 이 사람들 발끝이나 가겠냐고. 이게 괴리가 엄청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 사지 말라고 그랬어요. 이걸 왜 사냐? 이거 왜 사냐고 그랬어요. 이걸 도대체. 이게 무조건 이거예요, 그날. 그러니까 이분들이 만약에 시작하자마자 샀으면 마이너스 10%예요. 10%. 그럼 내가 3천만 원 있으면 300만 원 마이너스 나는 거예요. 거꾸로 마이너스 2천 손절하고 이거 샀으면 2200 손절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한 게 명신산업이 차라리 L&F보다 훨씬 진짜 수혜주다. 이 얘기를 제가 여기서 얘기했어요. 상승할 때. 여기서부터 얘기했어요. 명신산업을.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또 하나 배울 건 뭐냐. 제가 이거를 오늘 얘기한 게 아니에요. 여기서 얘기했죠. 여기서. 당신들이 팔까봐 아니면 못 산 사람이 있을까봐 아까 플러스 4%대 여기서 얘기한 거고, 테슬라와 L&F의 관계를 봤을 땐 명신산업이 가야 된다. 그 얘기를 했던 거고, 여기서 몇몇 분이 선생님 팔까요? 왜 팔아요? 그랬더니 내가 아까 여기서는 플러스 500만 원을 먹었는데 여기쯤 내려오니까 내가 플러스 400, 370 이렇게 돼서 내 마음이 동한다. 이거 정말로 제가 보니까 주식시장은 여기는 절터예요, 절터. 매일 마음을 다스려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들 잘 되라고 제가 이 말 하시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진짜 잘 되라고 이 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팔지 말라고 그랬어요. 왜? 이거는 기본이 여기 가야 돼요, 지금. 이 신풍제약은 제가 옛날에 7,000원 얘기했지만 6만원대 4,000원 가야 돼요. 목표 주가 수정합니다. 신풍제약 4,000원 가야 돼요. 근데 이걸 어떻게 들고 있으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분이 오늘 손절하셨습니다. 여러분 박수 쳐주세요. 그분이 1억이나 샀는데 마이너스 5천 내고 손절하셨습니다. 여러분 박수 쳐주세요. 대단하신 거예요. 뭐 안타까운 일이지만 잘하신 거예요. 이런 주식 갖고 있어봤자 화병 나요. 화병. 여기 신풍제약 갖고 오신 분한테 제가 그날 사라고 그런 게 퓨런티어예요. 여기서 사라고 그랬어요. 여기서 퓨런티어. 오늘 급등했죠. 그러면 여러분 대답해보세요. 맨날 손절하다가 내 보유 종목이 다 플러스야. 5개가 예를 들어서. 그럼 이 사람한테는 희망이 생깁니까? 안 생깁니까? 5천 손절해서 단돈 50, 100을 먹었어도 이분한테는 희망이 생긴 거예요. 사람한테는 희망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